요즘 대통령 거부권이 화제가 되고 있죠. 뉴스를 보면 국회에서 만든 법을 대통령이 거부하는 것 같은데요. 대통령은 왜 이런 권한을 갖고 있나요? 만약 거부권을 행사하면 그 법은 어떻게 되나요? 대통령 거부권은 대통령이 국회가 만든 법률안을 사용하지 못하도록 거부하는 권한으로 헌법에서 보장하고 있는 대통령의 고유 권한입니다. 이런 권한은 행정부와 입법부 간의 의견이 대립할 때 사용할 수 있는 대통령의 가장 강력한 수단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. 그런데 왜 이런 권한이 대통령에게 있는 걸까요? 우리나라는 삼권분립이 이루어지고 있는 민주주의 국가이기 때문에 입법부의 의견과 행정부의 의견이 다를 수 있습니다. 예를 들어 국회의 다수당이 야당이라면 통과되는 많은 법률에 야당의 의견이 들어있겠죠. 하지만 법을 실행하는 행정부의 대표인 대통령은 이 법이 마음에 들지 않을 수도 있습니다. 또한 여당의 뜻과 맞지 않을 수도 있죠. 그래서 행정부의 방어수단으로 이 거부권이 제도적으로 있는 것입니다. 하지만 법률은 시민의 뜻을 대변하는 국회의원이 만드는 것이기 때문에 거부권을 남발하면 국민의 뜻을 거스른다는 비난을 받을 수 있습니다. 그럼 대통령이 거부한 법률안은 어떻게 될까요? 대통령은 국회가 의결해 정부에 이송된 법률에 이의가 있을 때에는 십오 일 이내에 이의서를 붙여서 국회로 되돌려 보냅니다. 그럼 국회는 그 법률안을 폐기하던가 아니면 다시 표결에 붙여야 합니다. 대통령이 이미 거부권을 행사한 법률안이기 때문에 재의결할 때는 더 높은 동의가 필요합니다. 일반적인 법률안은 국회의원 과반수 출석에 출석 의원 과반수 찬성으로 통과되지만 거부권을 행사한 법률안을 재의결할 때는 과반수 출석과 삼분의 이 이상의 찬성을 필요로 합니다. 이렇게 재의결된 법률안은 다시 행정부로 넘어가는데요. 이렇게 되면 더 이상 대통령도 거부권을 행사할 수 없습니다. 대통령 거부권, 앞으로도 뉴스에 자주 등장할 예정이라는데요. 여러분은 이 제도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시나요? 여러분의 의견과 지식을 나누어 주세요.